이재명 독재, 이런 사람들이 입법행정 사법을 모두 장악해서 이재명 독재.
반갑습니다. 해준TV입니다. 지난 23일에 이 대선 후보 2차 토론 생중계에서 김문수 후보의 마무리 발언 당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굉장히 좀 기괴하고 소름 돋는 외부인의 소리가 이렇게 개입이 된 것인데, 이게 무슨 뭐 애들 장난도 아니고 무려 대통령을 뽑는 이런 전국민의 관심이 집중된 어마어마한 중요도가 있는 토론 자리에서 이런 방송 사고가 일어났다는 것은 이게 어떤 의도가 있는 것인지, 과연 실수가 맞는 것인지조차 의심이 될 정도로 KBS의 이름에 정말 크나큰 먹칠을 하는 사고였습니다. 또한 단순한 방송 사고로 치부할 것이 아니라 이에 대한 KBS의 해명, 또한 이게 혹시나 김문수 후보의 선거 운동을 방해하기 위한 어떠한 공작이 개입된 게 아닌지, 선거 개입 여부에 대해서 선관위 측에서 선거법 위반 여부에 대해서 즉시 조사를 해야 되는 것이겠지요. 김문수 후보의 마지막 마무리 발언 당시에 자신의 공약과 본인이 대통령이 돼서 보여줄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어필하는 자리에서 제가 세본 결과 무려 5번이나 방해가 들어왔었습니다. 우선 영상으로 같이 한번 확인하시죠.
여러분, 지금 우리는 독재냐 민주냐, 총통제냐 분권형 대통령제냐 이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위기입니다. 저는 민주화를 위해서 평생을 살아온 사람인데 지금처럼 모든 국민이 함께 위기의식을 공유하는 때는 없었습니다. 때는 없었습니다. 때는 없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입법 독재를 넘어서 사법 독재, 삼권 독재로 치닫고 있습니다. 대법원장까지 탄핵하고 청문회하고 또 대법관 숫자를 늘리겠다. 온갖 횡포를 다 부리고 있습니다. 대통령까지 된다면 이런 사람들이 입법행정 사법을 모두 장악해서 이재명 독재, 이런 사람들이 입법행정 사법을 모두 장악해서 이재명 독재.
방금 확인하신 것처럼 이게 무슨 뭐 한두 번도 아니고 뭐 쾅 치는 소리에다가 헛기침 소리, 그 다음에 웃는 소리, 또 이제 헛기침 소리, 거기다가 또 이제 막 끼하하하 막 이러는 정말 소름 끼치는 굉장히 해괴망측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뭐 이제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봤을 때 현재 이게 무슨 마무리 발언을 할 때 김문수 후보의 의견을 갖다가 비웃는 듯이 그런 식으로 해석이 될 여지가 크고, 김문수 후보가 이런 사람들이 행정, 사법 모두를 장악해서 딱 하필 이 발언을 할 때 갑자기 막 끼하하하 막 이런 정말 비웃는 해괴망측한 소리가 들리고, 여기다가 또 이제 이재명에 대해서 강력한 비판을 할 때 이재명이 왜 대통령이 되면 안 되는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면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하필 이 부분에서 이런 정말 해괴망측한 소리가 들어갔다는 것 역시 굉장히 의심스러운 부분이고, 이러한 잡음이 무려 5번씩이나 들어갔다는 것은 이게 지금 무슨 의도로 하필 김문수 후보 얘기할 때만 이렇게 들어간 것인가? 아니 이재명이나 다른 후보들 얘기할 때는 전혀 이런 잡음이 들어가 있지가 않았었는데 하필 이제 김문수 후보가 발언할 때만 이러한 잡음이 들어갔다는 것은 이게 지금 KBS에서 만들어가지고 방송을 배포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MBC, SBS, 국민의힘 TV 여러 가지 종편, 보도 전문 채널들에 이러한 정말 비웃음 음성이 다 들어갔고, 이것은 곧 전국에 있는 유권자들이 김문수 후보의 마무리 발언 당시에 이러한 비웃음과 헛기침이 섞인 잡음들을 전부 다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게 김문수 후보의 발언에 신뢰성에 어떠한 영향을 주었을지 또 알 수가 없는 노릇이겠지요. 이거를 갖고 이거 저봐라, 옆에서 누가 비웃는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유권자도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즉각 선관위 측에서는 이게 선거법 위반 논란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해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 방송 전문가들에 따르면은 여러 가지 정황들을 고려했을 때 이게 이제 방송 제작진들이 낸 소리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인데, 그렇다고 한다면 KBS 박장범 사장은 즉각 진상을 파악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유권자들은 물론이며 국민에게 이것에 대한 진상에 대해서 낱낱이 해명문을 내놔야 될 것입니다. 이게 김문수 후보의 선거운동 자체를 방해하려는 목적이 맞는지 아닌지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인가. 아니 이게 갑자기 비웃는 소리가 뭐 이렇게 수도 없이 들리고 헛기침, 쾅 소리 이런 식으로 뭐 이게 아마 제작진이 한 것으로 추정이 된다, 이런 식의 이제 전문가의 의견이 나오고 있지만은, 제작진이 했든 뭐 다른 후보가 했든 아니면 뭐 전혀 상관이 없는 음성이 들어갔든 간에 5번이나 정말 황금 같은 마무리 발언 시기에 이런 식의 내용이 들어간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렵고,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공정해야 될 선거 운동 및 선거 과정에서 선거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토론에서 이러한 방송 사고가 났다는 것은 굉장히 의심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도 당시에 이 토론 방송을 라이브로 시청을 하던 중이었는데 이상한 잡음이 들리고 막 웃음소리가 들리고 헛기침, 쾅 소리가 들리길래 이거 뭐지? 내가 낸 건가? 아닌데? 이거 뭐지? 옆집에서 들린 소린가 하고 이제 보니까 아니었습니다. 그 정도로 저도 깜짝 놀라가지고 이게 뭔 소린가, 혹시 이거 옆에 뭐 다른 후보나 이재명이나 뭐 누구 권영국이나 그런 사람들이 낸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깜짝 놀라가지고 영상을 막 돌려봤는데 전혀 아니었고, 아 그러면 김문수 후보께서 헛기침을 하신 게 아닌가 라고 이제 영상을 다시 한번 돌려봤지만 아니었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영상도 제가 직접 편집해서 제작을 했는데 정말 심각한 상황이다. 정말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제 토론이 더 남아있는데 다음 토론에서도 또 이런 일이 발생할지 어떻게 알 수가 없는 부분이고, 왜 나머지 3명 후보할 때는 전혀 들리지 않던 비웃음소리나 잡음이 하필 김문수 후보가 마무리 발언을 할 때 이러한 음성이 같이 흘러나와 있는지가 굉장히 해괴망측하고 의문이 증폭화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루빨리 KBS는 이에 대해서 해명문을 내놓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해준TV였습니다.